바르셀로나에 관광 오시는 분들은 람블라 거리를 빼지 않고 관광하십니다. 람블라 거리는 카탈루냐 광장에서 시작해서 바닷가 쪽으로 내리막길로 걷듯이 약간 경사져서 내려와서 바닷가에 콜롬부스 동상까지 이르게 되는데요. 콜롬부스 동상은 천팔백팔십일 년부터 계획을 해서 칠 년간의 공사를 해서 천팔백팔십팔 년에 완성이 됐습니다. 높이는 오십칠 미터, 지하로는 오 미터의 깊이를 갖고 있습니다. 원래는 바르셀로나에서 기부금으로 짓기로 시작했는데 기부금이 충분치 않으니까 마드리드 쪽에서 삼십 톤의 고철을 보내서 건설을 도와주기도 했습니다. 천팔백팔십팔 년에 준공이 됐고요. 준공할 때는 계단으로 올라가게 돼 있었는데 일 년 후에 엘리베이터를 설치를 했습니다. 처음에 엘리베이터를 가동을 했을 때 시장이 그곳을 올라갔다가 엘리베이터가 고장이 나는 바람에 한동안 절절맸다라고 합니다. 콜롬부스 동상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는 네 번에 걸쳐서 보수 공사하고 또 새 것으로 바꾸기도 해서 현재는 잘 작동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콜롬부스 동상이 가리키고 있는 손가락은 마요르카라고 하는 섬을 가리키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미대륙이라고 하는 것은 아닌 거죠. 콜롬부스가 있는 곳 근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잠시 알아볼게요. 콜롬부스 탑 주위에는 사자 동상이 여덟 마리가 있는데 검은색 쇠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이 사자들은 인기가 좋아서 사람들이 올라타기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합니다. 콜롬부스가 가리키고 있는 쪽 바닷가 쪽으로 보면 람블라 데 마르라고 있습니다. 람블라 데 마르는 람블라 거리가 쭉 바닷까지 연결된다는 개념으로 되어 있고요. 다리가 있는데 그 다리는 배가 지나갈 때마다 열리는 다리입니다. 그 다리 끝에는 마레마그눔이라는 쇼핑몰이 있지요. 자, 여기는 산타 에우랄리아의 배가 있는 곳인데요. 천구백십팔 년에 진수되어서 천구백삼십 년에는 드디어 모터까지 달았습니다. 그 배는 원래 도시 세 개에 달린 범선이었는데요. 천구백칠십오 년까지 활동하다가 천구백구십칠 년에 경매로 나와 해양박물관이 갖고 있고요. 해양과 관계되는 전시회나 여러 가지 교육 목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항만청 건물은 지금 공사 중이라서 안으로 들어가거나 가까이 가지는 못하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건물로 되어 있습니다. 파세오 데 콜론이라고 하는 곳은 콜롬부스 산책로라고 하는 이름을 갖고 있고요. 차도 다니고 자전거나 산책 다니기 좋은 길입니다.
근처에 국방부 건물이 있는데요. 국방부 건물은 지금은 전쟁기념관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쪽에는 해군본부가 있는데요. 해군본부는 그 특징인 다시 옆에 전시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해군본부 옆에는 해양박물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양박물관은 십이 세기 때 만들어졌던 조선소를 리모델링해서 만든 박물관입니다. 지금은 세관이 있는 자리까지 해양박물관 바로 앞에 바다가 있었는데 바다가 점점 밀려나서 육지가 늘어나고 그곳에 세관 건물이 들어섰다고 말씀드립니다. 해양박물관 건너편에 있는 이 건물은 세관 건물인데요. 세관 건물은 귀에 날개 달린 사자가 있어서 세금을 하나도 빼지 않고 잘 걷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을 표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로써 콜롬부스 동상과 그 주위에 있는 건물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테마로 여러분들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